어, 뭐 저는 먼저 이제 채권 부분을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 애널리스트지만
여러분 지켜보세요. 단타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 여러분들
네.
어, 말씀 주신 대로 금융시장에서 이제 금리라는 부분은 중요한 매크로 지표의 역할을 하고 있고,
신성델타 테크 한번 잘 보세요. 어떻게 단타를 쳐야 되는지, 스캘핑 어떻게 쳐야 되는지.
네.
네, 미래에 대한 뭐 경기에 대한 전망에도 달려 있고, 어, 주식시장의 그 valuation을 할 때 또 할인율이라는 측면에서 또 가장 큰 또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 주신 대로 어, 금리를 살펴보는 것은 여러 자산에 대한 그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녹화하면서 단타를 칠게요. 보세요. 어떻게 수익 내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아, 좀 배우세요. 단타 치는 거 어떻게 수익 내는지 봐보세요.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내는지 못 내는지 보세요. 어떻게 내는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그 미국 십 년물 수익률이요, 어, 금리가 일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영 점 구사 퍼센트 뭐 이 정도까지 갔었는데, 어, 일부에서는 주식이 강세를 보이면서 뭐 사십 년간 이어진 미국 채권의 강세장은 이미 끝났다라고 이제 보는 건데, 이게 채권이 일 퍼센트 이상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뭐 일 점 삼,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는 겁니까?
네, 내년에는 그 정도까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올해는 코로나십구라는 도강한 글로벌 상황을 맞이하면서 어, 미국채 십 년 금리가 역사상 최저치인 종가 기준 영 점 오 퍼센트 부분까지 하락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이게 단타라는 거예요. 이런 게 잘 봐봐요. 수익 어떻게 내는지
하지만 미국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보이죠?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예요.
가능성이 높고 어, 국채 발행량이 많은 데다가 비교적으로 이제 신용곡선이 살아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어, 그 이하로는 장기금리가 내려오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뛰게 하는 거야. 또 수익 시간 또 보여줄까요? 어떻게 하는지.
뭐 이 분기 말부터는 어, 본격적으로 경제활동 재개가 이루어지고 이후에는 뭐 미국 대선에서 블루 웨이브 기대감도 있었고요. 그리고 뭐 백신에 대한 상용화 기대감 이런 부분 때문에 금리가 좀 올라온 측면이 있고, 어, 내년에도 미국의 장기금리는 실물 경제 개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게 실시간 생방송
확장적인 정부 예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리딩하는 거 그대로 체결하는 방법이에요.
이어지면서 경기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요.
이걸 왜 못해 여러분들은? 이걸 왜 매도 자정 보이시죠?
말씀 주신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이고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만 어, 이 부분을 좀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은 미국 연준의 양적 완화가 이어지고 있고 추가적인 여력도 존재하기 때문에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차트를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대체로 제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분봉, 이건 오 분봉이 오 분봉 보이시죠? 오 분봉.
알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조 연구원님, 만약에 미국의 십 년물 금리가 일 점 삼, 일 점 오 퍼센트
얼마나 쉬워요. 지금 몇 프로까지 올라왔어요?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도달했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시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수익 나는 소리 들리죠? 수익 금방 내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미국이 아무리 이천이십삼 년까지 금리를 갖다가 인상하지 않겠다고 페드에서 지속적으로 밝히고 있지만
저 차트 보이죠? 올라가는 차트. 세팅을 해놔서 마우스만 누르면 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마우스만, 네, 여러분 잘 봐요.
오 퍼센트 간다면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고 봐야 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매도 주문이
것인데,
네 번만 누르면 바로
체결되었습니다.
이런 뉴스로 시장에서 아, 연준이 뭐 이제는 금리를 조금 올릴 수도 있지 않나.
체결이 되게끔 세팅을 그래 해놓는다고요. 여러분도 그래 해놔야 될 거 아니야. 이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천삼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하나, 둘, 셋, 네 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년에 그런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펀더멘탈 환경이 조성되지는 않습니까?
엔터키만 눌러도 저는 바로 체결이 돼요. 엔터키만 눌러도. 올라가는 게 보이죠?
어, 일단은
이렇게 하면 하루에 왜 수익을 못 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실물 경제에 다소 영향이 있고 말씀 주신 대로 장기금리는 일 퍼센트 중반까지 오를 수 있겠지만 어, 연준이 지금 공언하고 있는
수익이 하루에 왜 오십만 원, 백만 원 왜 수익을 왜 못 내? 나 지금 들어간 지 오 분도 안 됐어. 이거 들어간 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실업률과 기반된 이 이중 채무가 어, 금리 인상에 적합한 수준까지 오지 않으면 어, 금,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 이런 측면이고요.
올라가는 거 보여요, 이게?
최근에 구월에 도입했던 그 평균 물가 목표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벌써 세 번 들어갔어. 세 번. 이거만. 이 종목으로 지금.
이 부분은 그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나와도 어, 고용 쪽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그 저금리 기조를 좀 더 이어가겠다는 뜻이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지금 뭐 일 점 이 퍼센트 기준까지도 나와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도 이래 분할로 파는데 여러분은 뭐가 잘해서 분할을 안 사고 분할로 안 팔아.
바로 금리 인상을 있다는 실제로 미국 연준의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시점은 저는 좀 안 남았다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몇 번을 매도하는 거야 나는 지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데,
브이아이 걸렸죠? 결국은 상한가 들어왔죠?
네.
눈에 확 들어와요.
그런데 이제 미국도 사실은 채권 매입을 지속적으로 좀 해주는 것이 좋은데, 요번에 그 에프오엠씨에서 자산 매입 정책에 대한 좀 수정안을 좀 내는 것 같은데, 이게 조금 걱정할 만한 일인가요?
상한가 들어오는 게. 이런 식으로 수익을 먹는다고요. 무조건 지금 봐요. 이거 올려드릴게요. 항상 여러분 단타는 쉬워.
아니면 그냥 잊고 넘어갈까요?
이렇게 치면 되는 거야. 이거 봐. 그새 봐봐.
네, 이 부분은 뭐 특별히 걱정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냥 먹잖아. 십 퍼센트 금방 십 퍼센트 먹잖아. 오 분 만에 십 퍼센트 먹잖아.
제가 보기에도 이 부분이 이제 의미가 있는 부분은 어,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자산 매입 가이던스를 변경한 부분이 이 질적 결과 기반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오 분 만에 십 퍼센트 먹는데 이걸 왜 못해. 이렇게 십 퍼센트 상한가 들어오잖아. 오늘 십 퍼센트지? 내일 가면 또 상한가야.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 자산 매입을 향후 몇 달간 의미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어, 지속기간에 대해서 상당한 추가 진전이 있겠다 이렇게 수정한 부분인데요.
그럼 내일 아침에 십 퍼센트 또 먹잖아. 그럼 이십 퍼센트 먹잖아. 단 십 분 만에. 생방송 리얼 그대로잖아. 편집이 어딨어. 그대로지 나는.
일단 이 부분은 어, 부정적으로 바라보실 만한 부분은 아니고, 만약에 조금 더 환경 안 좋아지면 자산 규모를 늘릴 수 있고, 그리고 또 규모를 유지하더라도 만기를 장기화하면서 그
얘가요? 줄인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어 하면 돼. 가능해. 스트레스 안 받아도 돼요.